Half a mile, keep left to stay on I-95 West.
드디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LA 공항으로 손님이 오셔서 지금 픽업 가는 길이에요. 그 전에 렌트카를 빌렸는데요. 와, 렌트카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빌릴 때 잘 빌리셔야 돼요. 스크래치 난 거 미리 잘 check up하시고. 근데 아주 작은 거는 그냥 뭐 눈 감아 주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5cm 미만 요런 건 그냥 뭐 오케이. 그래도 다 전에 check up을 좀 이렇게 해둬야 돼요. 나중에 또 내가 덤탱이 쓸 수 있잖아요. 그나저나 가격이 왜 이렇게 오른 거야? 아, 예전엔 반값이면 됐는데. 자, 그 픽업을 해서
네, 지금 LA에서 라스베가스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바스토도 못 왔어요. 예, 중간에 이 산을 하나 넘어가야 되는데 오늘따라 차가 졸라 막힙니다.
오늘따라 얼굴도 굉장히 커 보이네. <laughs>
다큐멘터리입니까?
야, 저 멀리 라스베가스 불빛이 보이면 왜 이리 가슴이 뛰는 거야? 강식당이라고 있더라고요. 리오 호텔에 묵었는데 1층 제일 좋은 자리에. 와, 정말 요즘 한류가 대단합니다. 미국에서. 그리고 호텔에 참 손님이 많더라고요.
네, 여기는 볼더 시티라고요. 골프 가기 전에 아침을 먹으러 왔는데 맨날 맥도날드에서 먹을 순 없잖아요. 한국서도 먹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동네 맛집을 찾아왔어요. 그랬더니 칠리 질리즈라는 곳인데 드라이브 스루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문을 하면 오래 걸려요. 한 15분쯤 걸려요. 저기 아예 써놨어요. 우리는 패스트푸드이 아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아침으로 크로아상에다가 크로아상에 계란, 감자, 아니다, 저희 치즈 넣고 베이컨 넣고 요것도 샌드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요런 샌드위치.
아이고, 침 넘어간다.
커피가 맛있네요. 커피. 그래서 맛있게 먹고 골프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라스베가스에선 처음이에요. 예. 오늘 같이 오신 분은 너무 유명한 분이라 얼굴 공개를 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목소리만 가끔씩 들려드릴게요. <laughs> 무슨 소리? 아, 누군지 아시겠어요? 목소리, 무슨 소리? 아, 셀럽인데.
괜찮네. 여기 50개 나라야, 여기는 보니까.
뭐 맥도날드에서 먹는, 데니스에서 먹는 그런 아침보다 맛있더라고요.
텍사스 주지사가 바이든 얘기를 그냥 콧방 끼워주만. 응? 그 abortion law라고 낙태 금지법도 텍사스가 통과시켜 버렸잖아.
자, 드디어 골프장에 도착했습니다. 파이우테라고 읽던가? 파이우테? 예.
좀 비싼 골프장들은요, range ball을 free로 갖다 놓습니다.
시갈 아니다, 대마다.
근데 웃기는 거는 라스베가스도요, 관광지라 그런지 골프장이 비싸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주변에 전부 사막인데.
네, 사막 한가운데 있는 골프장입니다. 파유트 골프 리조트. 여기에 그 울프 코스인데 세계 코스 중에 울프가 제일 그 챌린지하고 제일 재밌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기를 선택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칠지 참 제 스스로 가슴도 뛰고 여러분도 여런데 와서 한번 골프 하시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막 한가운데 어떻게 이런 그린을 만들 수가 있는지, 와, 이런 데서 한번 쳐보는 꿈이 있었는데 드디어 라스베가스 와서 쳐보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입니다. 왜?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막 눌러주시면 제가 또 다른 골프장 소개할지 어떻게 합니까? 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부푼 꿈을 안고 드라이버 샷을 딱 쳤는데 그럭저럭 잘 나가더라고요. 요즘 제가 그 GDR에서 연습하거든요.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그린 상태가 정말 좋았어요. 제가 쳐본 코스 중에 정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 정도인데, 자, 과연 이 좋은 그린에서 딱 쳐서 또야 파가 되는데 파파파파. 아이고, 골프 성적 어떻게 됐냐고요? 아이, 그런 거 묻는 거 아닙니다. 카지노 성적 어떻게 됐냐고요? 아유, 그런 거는 더더욱 묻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냥 묻고 더블로 가는 거지 뭐. <laughs> 사실 뭐 저는 게임, 이 gamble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잘 모르기도 하고요. 사람이 정말 많죠. 이 시국에도요, 라스베가스에 아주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요게 참 신기해서 찍었는데, 요게 물로 마사지 하는 겁니다.
여기 누워가지고요. 물로 안마받.
물로
물로.
진짜?
마사지.
사람이 들어가서요?
네, 사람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사람이 많았던 이유는요, World Series of Poker, 그 포커 대회가 열렸어요. 이 리오 호텔에서.
근데 브라질리아 룸인지는 모르잖아. 넘버가 없어. 59.
이 방이 아니에요.
근데 이 방이 아닌가 봐.
저희가 사람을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누구냐고요? 잠시 후에 나옵니다. 라스베가스를 간 이유도요, 바로 이 사람 때문에 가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공기탁. 예, 공성수로 아시는 분도 있는데 개그맨입니다. 개그맨. 그 눈만 보면 잘 모르시겠지만 그 KBS 개그 대학 개그제 대상으로 들어온 그런 친구고, 유튜브 합니다. 뜨면먹지. 라면 먹지 아닙니다. 뜨면 먹지.
이 대회 자체가 권위가 있기 때문에 다 패스포드 다 해서 동양인이고 그러니까
거의 한국 대표로 이 포커 대회에 참석한 겁니다.
나이도 막내고 생긴 것도 막내죠. 얘네들이 그냥 연락 없으면 안 올라간 걸로.
뭐 설명을 쭉 해주는데 전 도대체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오늘 한 12시, 오늘 여기 시간으로 12시 넘으면은 이제 뭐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올라가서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면 뜨면먹지 TV로 가셔서
12시, 오늘 밤 12시?
예.
자세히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겁니다.
경기를 11레벨이더라고요. 8레벨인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순수하게 경기 자체만 11시간을 해야 돼요. 11시간만 이렇게 해서 1시간씩, 1시간씩. 중간에 2시간.
그 두 번째 파트는 이제 4만 원 주는 거야? 우리 돈은 40.
아니, 이 돈으로 그대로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거의 전 세계에서 수천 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했더라고요.
100원이 남으면 100원 갖고 그 다음 내일 하는 거예요. 이게 더 이상은 없어요. 이걸로 자기 집값 그냥 올라가는 거야, 그대로.
근데 이게
난 기억나는 거는 1등 상금이 뭐 100억 원이라고 그러던가 그거밖에 <laughs> 기억 안 나요. <laughs> 그리고 밖에 나왔더니 이 슬롯머신 대회도 하더라고요. 이벤트로다가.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한 100여 대 되는 슬롯머신 앞에 앉아서 사람들이 그냥 영혼 없이 틱틱틱틱틱틱 누르고 있더라고요.
And with that, we've completed round two.
근데 한쪽에서 소리가 크게 들리길래 아 뭐야, 저 사람이 1등인가?
Please remain with your machine as you
그래서 가봤더니 아마 그 일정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점수를 획득하는가 그런 대회를 하는 것
get ready to sign for the second time.
저기 번쩍이는 게.
같았어요.
Don't forget tonight,
그 소리 지른 여자 테이블에 가봤더니 반짝반짝 777이 떴더라고요.
after 8 p.m., drop by any kiosk, any one of our citywide Caesars Entertainment properties
우리나라도 강원랜드라는 곳이 있는데
with your Caesars Rewards card. You can find out exactly where you finished and what your time
구경은 저도 한두 번 해봤습니다만 거기서 계속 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is.
<laughs>
It'll be downloaded automatically onto your card at that time. Just remember, where
네, 라스베가스에서 호텔을 나왔을 때 이렇게 낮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잠 못 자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난 그런 느낌입니다. 실제로 잠도 못 잤지만. <laughs> 오히려 공성수가 와줘서 고맙다고 지금 헬기 태워줬어. 난생 처음 헬기를 타니까 아, 다음엔 우리 마누라도 태워줘야지 그 생각부터 나더라.
지금 LA로 돌아오는 길인데요. 근데 마누라가 별 감흥이 없나 봐요. 뭐 대우 반응이 별로야.
다음에 헬기 한번 태워줄게.
<laughs> 아 진짜 태워줄게. 그 잠시 후에는요, 그 헬기 탔던 영상을 보너스로 보여드릴게요.
2박 3일의 라스베가스 여행을 끝내고 LA에 도착해서 이제 처제네서 짐을 가지고 이제 아들과 마누라가 있는 애틀란타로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번에 한 10일 정도 멕시코, 라스베가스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여행을 하면서요. 참 즐거운 시간이기도 했지만 깨닫는 게 많았던 그런 시간이에요. 그리고 저에게도 어떤 변화들도 있었고요. 이 여행이라는 것은 일상에서 벗어나서 나의 모습을 제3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항상 여행은 계획대로는 안 되네요. 덴버에서 바로 갈아타서 애틀란타를 가려고 그랬는데 3시간 연착입니다. 그래서 애틀란타에는 새벽 2시에 도착입니다. <laughs> 아들이 픽업 나오기로 했는데 새벽 2시. 더 늦어지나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뭐 불평불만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더 연착이 돼서 도착을 새벽 3시에 했어요. <laughs> 자다가 아들이 나와서 저를 픽업해 주러 왔답니다. 우리 아들 한번 보실래요? 자다 나와서 나 픽업한 사람의 얼굴. 화가 난 것 같아. <laughs> 아니겠지? 난 널 위해서 얼마나 많이 픽업했는데 이놈아. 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새로운 여행 브이로그로 만나 뵙겠습니다. 보너스로 라스베가스 야경 헬기에서 본 영상을 소개할게요.
네, 아, 좋습니다. 호텔만 보이네요, 제 눈에는. <laughs> 네, 편하죠. 네.
자, 뜨면먹지 TV의 공기탁, 우리 개그맨 공기탁이 선물해준 그런 야경 투어입니다.
최근에 생긴 리조트 월드 말레이시아 겐팅 호텔과 하고 하라 그래서 가격대는 여기도 호텔이 좋다고 합니다.
고맙다, 기타가. 여러분, 뜨면먹지 꼭 좀 구독해주세요.
저기 여기 있는 타워를 기준으로 해서 다운타운을 가서 돌아오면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